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1줄까지 완성이 됐어요. 지그재그로 세주시면 돼요. 자, 이제 바닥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매듭을 지을 때 이제 한 줄을 전체를 다 교차 평매듭을 해줄 거예요. 교차 평매듭은 이제 이 네 줄 중에 중심줄이 되는 줄이 바깥으로 오고 바깥에 있는 줄이 가운데로 와서 다시 중심줄이 되는 거를 교차 평매듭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바깥줄을 검지와 엄지 손가락으로 잡고 중심줄은 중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바깥줄이 안으로 오고 중심줄이었던 줄은 밑으로 해서 밖으로 빠져나와서 매듭을 해줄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평매듭은 똑같아요. 그리고 살짝씩 당겨주세요. 중앙도 요 정도 이렇게 되게끔 매듭을 한 줄 더 지어주시면 됩니다. 교차 평매듭. 자, 이렇게 교차 평매듭 한 줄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바닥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다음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제 옆 라인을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쭉 한 칸, 하나, 둘, 바로 밑에 매듭으로 세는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세지 않고 이렇게 쭉 수직으로 내려올게요. 수직으로 내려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하고 바로 밑에가 여덟 번째 평매듭 바로 밑에가 교차 평매듭인데요. 이 교차 평매듭 바로 밑에를 하나만 평매듭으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나만 만들어주고, 여기도 테슬을 이렇게 들어보면 이 옆 라인 중간에 있는 매듭을 세서 8개를 내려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째 매듭 바로 밑에가 교차 평매듭이에요. 교차 평매듭 바로 밑에 이 사이 얘랑 얘 사이에 또 평매듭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중심줄 좀 당겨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교차 평매듭까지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여기 하나 하니까 이렇게 삼각형이 돼요. 이 삼각형은 이제 빼줄게요. 자, 이쪽 옆 라인과 이쪽 옆 라인에서 내려와서 삼각형으로 아까 만들어준 부분은 이렇게 방해되지 않도록 묶어줬어요. 하얀색 실로. 그리고 앞면과 뒷면을 평매듭 한 줄씩만 더 해줄게요. 이렇게 여기 한 줄, 뒤쪽에 한 줄. 그리고 평매듭을 해줄 때 이 사이사이에다가 매듭과 매듭 사이에 매듭을 지어줄 거기 때문에 여기 두 줄은 빼주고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자, 여기 이 매듭은 여기가 교차 평매듭을 한 지점이고 바로 밑에 줄이 평매듭을 해줬어요. 뒷면도 같이 해줬고 여기 밑에 부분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고 이렇게 똑바로 봤을 때는 여기가 하나가 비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같이 붙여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쪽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매듭이 지어져 있는 부분을 이쪽 삼각형면과 이쪽 삼각형면을 이쪽 면과 이쪽 면으로 연결을 해주려고 해요. 이제 뒤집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뒤집어 주세요. 가방을 이제 뒤집어 줬어요. <clears throat> 이제 이 옆면에 삼각형을 이제 찾아서 이렇게 돌리면 여기 이렇게 삼각형의 모양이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붙여서 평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자, 이 삼각형을 이제 붙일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앞면에 삼각형이랑 붙을 부분에 하나, 둘, 셋. 여기 세 가닥의 실을 가지고 오고, 또 이쪽 삼각형 면에서도 하나, 둘, 셋. 세 가닥만으로 먼저 매듭을 지을게요. 자, 여기 이렇게 집에 흔히 있는 빨래집게로 집어주고, 자, 첫 번째 줄, 1번 줄은 중심줄이 되고 2번, 3번 줄로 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1번 줄이 중심줄이 되고 2번 줄, 이쪽 양쪽에 있는 2번 줄을 가지고 와서 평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왼쪽 C자, 그 다음에 오른쪽 C자. 그리고 중심줄 당겨주고, 이제 이 두 줄은 필요가 없으니까 뒤로 넘길게요. 자, 그리고 3번 줄, 3번 줄을 가지고 와서 또 평매듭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중심줄을 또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이제 한쪽 삼각형 면을 다른 쪽에 붙였고요. 자, 이제 이쪽도 이렇게 마감을 해줘야 되는데, 또 삼각형에서 하나, 둘, 셋. 가운데 중심줄인 아이는 빼고, 중심줄인 아이 빼고 하나, 둘, 세 개의 줄을 가지고 오고, 이쪽에서도 하나, 둘, 셋. 얘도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세 개만 가지고 와서 이거는 여기 나머지는 중심줄이니까 놔두고 이렇게 접어서 이쪽 면도 매듭을 지어줄게요. 집게로 면을 잘 고정을 해주세요. 움직이지 않도록. 자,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줄이 중심줄이 되고 그 밑에 2번 줄, 2번 줄로 평매듭 하나 만들어주세요. 당겨주고 그 다음에 3번 줄, 3번 줄 가지고 와서 평매듭을 하나 완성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중심줄 잡아당겨주고, 자, 이렇게 하면 이쪽 면과 이쪽 면의 삼각형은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 이쪽, 여기가 지금 삼각형이 있는 부분이고, 이쪽 면이랑 아래도 다 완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 옆면만 이렇게 딱 붙여주면 가방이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제 필요 없는 줄들은 삼각형 옆면을 묶었던 이렇게 두 줄이랑 이쪽 두 줄, 매듭줄로 쓰인 줄들은 이렇게 빼주세요. 넘어오지 않게, 방해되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세요. 우선 여기 두 줄이 중심줄이 되고 이쪽도 중심줄 두 줄, 이쪽도 중심줄 두 줄이 있어요. 얘는 하나는 같이 올려줄게요. 얘 가운데에 있는 줄은 위로 올려서 얘네는 안 할 거니까 보내주고 하나만 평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렇게 평매듭 하나만 지어주세요. 지어주고 얘는 또 필요가 없으니까 넘기고, 이쪽에 보면 중심줄, 아, 이게 중심줄이지 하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로 나와 있는 두 줄, 이쪽도 두 줄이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두 줄이 있어요. 얘네가 중심줄들이거든요. 얘네도 이렇게 같이 붙여서 얘네가 중심줄이니까 먼저 있는 실들로 위에 올라와 있는 중심줄로 평매듭을 지어주세요. 얘네랑 얘네랑 이쪽 면이랑 이쪽 면을 붙여야지라는 생각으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또 다 했으면 넘겨서 넘겨주시고, 또 여기 중심줄인 부분은 이렇게 한 번씩 당겨주시고요. 여기도 평매듭 한번 해주세요. 자, 여기 중심줄인 두 개의 줄이 매듭이 지어졌어요. 자, 이렇게 매듭 지어준 줄은 필요가 없으니까 올려주시고, 또 이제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두 줄은 매듭 지어줬던 실이고, 이쪽도 매듭을 지어줬던 실이고, 여기 이렇게 붙어서 나와 있는 두 줄씩 같이 있는 실들이 중심선이었던 애들이에요. 얘네로만, 다른 애들은 건드리지 마시고 매듭 지어줬던 실들은 그냥 옆으로 이렇게 넘겨두세요. 그리고 중심줄이었던 애들로만 매듭을 지어줄게요. 이렇게 면이 붙는다, 얘가 이어준다 라는 생각으로 거의 붙어 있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중심줄 당겨주시고, 그리고 매듭 지은 줄은 필요 없으니까 뒤로 넘기고, 또 중심줄이 두 줄이니까 얘도 이렇게 넘겨주시고, 또 다음에 어떤 걸 해야 되나 보면 옆에 나와 있는 이쪽 매듭에 보면 이렇게 위에 아래로 매듭줄이 이렇게 있죠. 제가 확인시켜 드리느라고 이렇게 당겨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두 줄이 매듭지었던 매듭줄, 여기 가운데가 중심줄, 중심줄은 항상 둘이 같이 붙어 있죠. 얘네 두 개를 위에 거 한 번, 밑에 거 한 번 이렇게 평매듭을 해주시는 거예요. 또 평매듭, 중심줄이 두 개니까 잊어버리지 마시고 둘 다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겨주고 중심줄 당겨주고 얘네는 이제 필요가 없고. 자, 이제 이쪽 면이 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뒤집어서 할 거예요. 여기 위에 중간줄, 중심줄을 찾아주세요. 여기 중심줄이 보이죠? 삼각형의 끝부분이에요. 삼각형의 끝부분에 있던 중심줄을 가지고 오고, 여기도 중심줄, 여기도 중심줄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쓸 거니까 위에 줄은 빼주고 이 줄로 두 줄로 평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근데 여기에서는 저희 아까 여기 평매듭 만들었잖아요. 근데 평매듭을 똑같이 하게 되면 일자가 이쪽이 일자가 이쪽으로 있는데 이쪽은 일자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랑 얘랑 거꾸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거꾸로 평매듭을 해줄 거예요. 항상 저희 왼쪽으로 먼저 평매듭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왼쪽 말고 오른쪽 먼저 C자로 만들고, 오른쪽을 먼저 C자로 만들고 이렇게 내려와서 대각선으로 빠져서 밑에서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그리고 이번엔 왼쪽 반대로 왼쪽으로 해서 오른쪽 줄이 대각선으로 빠지면서 올라가게 되면 이런 이쪽에 일자가 나오면서 밑에랑 똑같은 평매듭이 돼요. 여기 이렇게 이런 일자의 모양이 여기 밑에 아이들처럼 얘네도 일자가 이쪽에 있잖아요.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거든요.
그리고 매듭 지은 부분은 다시 올려서 필요 없으니까 빼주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중심선이었던 애들을 찾아주세요. 얘랑 얘네 둘. 두 번 평매듭을 해줄게요. 거꾸로 오른쪽, 오른쪽 먼저 해서 왼쪽 빼주고 붙여준다 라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왼쪽 C자로 오른쪽 나가고, 자, 이렇게 중심줄 당겨주고, 자, 이렇게 일자가 오른쪽에 나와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얘도 필요 없으니까 뒤로 넘기고, 또 중심줄 하나 남았던 거 옆쪽에 한 번 더 평매듭, 오른쪽 먼저 C자로 해주고 그 다음 왼쪽. 자, 이 두 줄은 필요 없으니까 보내주고 매듭을 지어주시고, 이제 하나가 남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랑 이 중심줄이랑 아까 거꾸로 밑에 먼저 왔던 중심줄 얘네 둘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 구멍처럼 뻥 뚫릴 수 있거든요. 얘네 둘을 연결을 시켜주려면 얘는 밑으로 얘는 위로 이렇게 오도록 이 밑에 줄을 위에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밑에, 위에서 내려오는 줄은 이렇게 이 사이를 같이 매듭을 지어주는 거예요. 자, 두 개 보이죠? 여기 이쪽 평매듭에 중심줄 두 줄, 또 여기 이쪽 매듭에 중심줄 두 줄. 확인하셨으면 얘네 둘을 가지고 위에 거 먼저 거꾸로 평매듭 하는데 같이 중심줄이 그럼 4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중심줄이 4개가 되는 거예요. 중심줄을 4개를 잡고 오른쪽 먼저, 여기 좀 힘들 수 있겠네요. 오른쪽 먼저, 그 다음 왼쪽 꺾어서 내리고 이 네 줄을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아직 한 번 더 해야 돼요. 한 번 더 해야 돼서, 자, 여기 평매듭에, 이쪽 평매듭에 중심줄 하나가 더 남았어요. 여기 이 두 개로 또 왼쪽 먼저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쪽 평매듭 이렇게 한꺼번에 해주세요. 자, 다 그럼 됐습니다. 이 위에 평매듭, 매듭의 중심줄이랑 밑에 매듭의 중심줄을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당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일자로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이 완성이 됐는데 아직 마감하기 전에 다시 한번 가방을 뒤집어서 모양이 어떻게 잡혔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가방 모양은 이제 완성이 됐는데 바닥을 확인하자고 하면, 자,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이 되면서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됐어요. 이제 이 바닥은 가위로 잘라주고 불로 마감을 하면 끝이에요. 다시 뒤집어서 마감을 해볼게요. 뒤집어주세요. 이제 마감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위로 잘라서 불로 녹여서 마감을 하는데, 불로 녹였을 때 이렇게 이렇게 다져주지 않으면 손이나 소지품 같은 게 걸리게 되면 좀 긁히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마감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바짝 자르는 편인데 또 너무 바짝 자르게 되면 이게 또 제대로 마감이 되지 않으면 녹을 수가 있어서 또 바짝 자르고 나서 충분히 녹여주시면 돼요. 근데 잘 보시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하시는 선에서 우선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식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네 줄 이렇게 있잖아요. 얘네를 한꺼번에 같이 바짝 잘라요. 바짝 잘라도 실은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가위로 잘라도 실이 이렇게 남아있으니까 얘를 충분히 녹여서 여기에 딱 마감이 되도록, 불은 라이터는 지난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세워서 일자로 사용하셔야 데이지가 않아요. 불을 켜시고 어느 부분을 녹일지 이렇게 충분히 녹여서 라이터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완전 다 녹아서 딱 붙은 거. 이렇게 만지면 매끌매끌 하거든요. 매끌매끌한 느낌이 날 때까지 이렇게 충분히 녹여서, 아, 얘가 이렇게 하면 안 풀리겠구나 싶을 정도로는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PP 로프의 장점은 이렇게 불로 녹여서 마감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또 라이터로 세워서 이 부분만 녹인다고 해서 녹여주세요. 녹이고 나서 라이터로 이렇게. 네, 아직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손 많이 아프시죠? 처음 하시는 분들. 이쪽도 이렇게 잘라주고, 실수로 실 하나를 녹이지 않잖아요? 마감을 안 하게 되면 거기는 풀립니다. 잘 보시고 하나하나 일일이 잘 다 녹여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그냥 잘라놓고 그냥 쓰시다 보면 거기가 계속 이렇게 풀려가지고 이제 가방이 못 쓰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감은 철저하게 완벽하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 연결돼 있던 중심줄 두 줄을 잘라서 마감을 해볼게요. 중심줄 자르기 전에 먼저 여기 연결돼 있는 두 줄 한 번씩 당겨주세요. 그리고 중심줄을 잘라서 이쪽, 이쪽 이렇게 또 라이터를 세워서 이 부분만 녹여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이쪽 중심줄도 잘라서 여기 이렇게 녹여주세요. 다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지요. 여기랑 여기. 그리고 이번에는 한 번씩 다 당겨줄게요. 자, 저는 익숙하니까 한꺼번에 했지만 좀 잘 모르겠는 분들은 하나하나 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요것들은 두 줄씩, 두 줄씩 나와 있는 것들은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두 줄씩 나와 있어요. 두 줄씩 나와 있는 것들도 이렇게 한꺼번에 잘라서 살짝씩만 녹여서 마감을 하면 돼요. 여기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같이 마감. 다른 실을 자르시면 안 돼요. 매듭되어 있는 실은 더더욱 안 되고요. 자, 얘만 녹여주시고, 자, 짠. 자, 다 완성이 됐습니다.